행복한 아침입니다. 일월 십칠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 끝에 눕는지라. 룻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즐거워라는 단어에 대하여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보아스가 즐거워한 것은 술에 취했기 때문이라고 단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에 언급된 즐겁다라는 표현은 행복과 안녕을 표현하기 위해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즉, 오랜 기근 끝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인해 풍성한 추수를 하게 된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으로 인해 행복해하고 있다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아람어로 번역한 타르굼에는 이 표현을 보아스가 여호와 이름을 찬송했다라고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이해하기 어려운 것 중 하나는 술도 먹지 않으면서 즐겁게 놀 수 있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보아스도 그랬을 것입니다. 술을 마셨기 때문에 즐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인해 즐거워하고 있는 것입니다.